여자입니다. 아니, 였습니다. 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 곧 이혼장 집어던져줄 계획이거든요. 저도 부모님이 있고 자식된 도리가 무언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시부모님이 말 그대로 시부모님이지 정말 극극소수의 상황을 제외하고는 결국 제가 시부모님에게 진짜 딸이 될 수 없듯이 저한테도 시부모님이 진짜 부모님이 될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시부모님께 제가 친정 부모님께 하는 것처럼 잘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잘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자격지심 비슷한 마음을 가지고 성질 부리는 남편 때문에라도 제가 어떤 부분, 특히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친정 부모님께 하는 것보다 일부러 더 신경 써서 해드린 부분도 있었어요. 그런데 호의가 계속되니 그게 당연한 줄 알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대판 싸우고 지금 이 지경까지 왔습니다. 남편하고는 연애 결혼을 했는데 연애하는 동안 그렇게 큰 문제가 없었어요. 제가 연봉이 조금 더 높기는 했지만 제가 다니는 회사 분위기가 여자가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기 힘든 구조고 승진 누락도 자주 되는 편이라서 나중에 가면 제대로 승진하는 남편에게 따라잡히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해서 1년에 돈 몇백 더 번다고 제가 손해보면서 하는 결혼이라는 생각은 해본 적 없었어요. 결혼 이야기 오고 가면서 시부모님이 약간 보수적이고 옛날 사고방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회사 다니는 걸 탐탁지 않아 하신다는 걸 조금씩 티를 내시더라고요. 차라리 직접적으로 말해줬으면 좋았겠지만 그걸 굳이 빙 둘러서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 아들 다른 건 몰라도 꼭 아침은 먹고 출근해야 하는데 둘 다 회사원이면 아침에 식사 준비를 할 정신이 없지 않겠냐면서 들으면 꼭 저희 아침밥 걱정해 주시는 것처럼 말해주셨지만 누가 들어도 그게 저랑 남편 아침 거르고 출근하게 될까봐가 아니고 우리 아들 아침 굶길 생각 하지 마라. 내가 데리고 살 때는 아침밥 무조건 챙겨 먹였으니 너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라 강요하는 말처럼 들렸어요. 저도 눈치가 없는 사람은 아니다 보니 그 말의 숨은 속뜻을 대번에 눈치챘어요. 그렇게 진짜 뜻 숨겨서 음흉하게 돌려 말하는데 저도 일부러 못 알아들은 척 하면서 그럴 생각 없다고 돌려서 대답했습니다. 그래도 우리 지낼 신혼집이 어머님 댁보다 남편 회사에서 거리도 더 가깝고 제 회사랑 비교했을 때도 남편이 더 가까운 곳이니 아침 챙겨 먹을 시간은 있겠다고 대답했어요. 저는 회사가 더 멀리 있어서 아침에 더 서둘러 준비해야 되고 출발도 일찍 해야 하다 보니 아침에 밥 차릴 시간도 없고 저는 아침을 거르고 출근해야 한다는 뜻이나 마찬가지였지요.
그리고 그 자리에 남편도 같이 있었으니 아침밥을 꼭 그렇게 먹어야 하면 배고픈 사람이 알아서 직접 차려 먹으라고 말하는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뭐 남편 뒷바라지 해주고 살림 대신 해주려고 결혼하는 건 아니잖아요? 저도 버짓이 직장이 있고 똑같이 돈 버는 입장인데요. 시어머니 입에서는 여자가 무슨 돈이냐? 집에서 살림 잘하고 남편 밥 든든히 먹여주는 게 여자 할 일 아니겠냐라고 말을 하시고 싶었겠지만 저한테 직접 하지는 못하셨어요. 남편이 중간 역할을 잘 해준 부분도 있었겠지만 당장 벌이만 두고 보면 제가 조금 더 돈을 벌고 있었으니까요. 신혼집도 대출이 반이 넘다 보니 남편 혼자 외벌이로는 간당간당했으니 말입니다. 은근슬쩍 시어머니는 매번 바쁜 와중에도 제가 남편 뒷바라지를 잘 해줘야 한다고 말하는 듯 돌려서 말하곤 했는데 저도 저런 식으로 못 알아먹은 척 빙 둘러서 대답을 피하곤 했습니다. 솔직히 저렇게 말하는 게 많이 밉상이기는 했는데 한편으로는 직접적으로 대놓고 그렇게 하라고 말을 하지 않으시는 게 오히려 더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직접적으로 말했으면 저도 싫다는 거절을 했어야 했는데 그렇게 의견 차이가 생기고 한 명은 시키고 한 명은 시키는 거 하기 싫다고 하고 그러고 있으면 정말 걷잡을 수 없이 일이 커지고 감정의 골만 더 커졌을 테니까요. 그런데 일이 이렇게 되고 나니 차라리 터질 일이었으면 차라리 한 번에 터져서 어떻게든 타협점을 찾고 해결을 했었어야 하는 일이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결혼 후에도 시어머니의 아들 걱정은 끝나지 않았어요. 안부 인사 드린다고 전화를 드리면 다른 건 다 상관없고 아들 밥 챙겨줬는지부터 확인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뒤로부터는 안부 전화하는 것도 그만뒀습니다. 남편한테 알아서 하라고 저도 스트레스 받아서 못 참겠다 하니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그 이후에도 몇 번씩은 직접 전화를 걸고 안부 인사를 드리는 듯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귀찮아졌는지 얼마 지나고부터는 몇 번 드리던 안부 전화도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 시어머니는 궁금했는지 직접 전화를 걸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저한테 제 번호로 전화를 해서 아들 식사 이야기를 하시곤 했어요. 그런데 제가 회사에서 야근 때문에 몇 번 전화를 못 받은 일이 있었는데 어머님은 그걸 제가 일부러 전화를 씹는다고 생각을 하셨는지 언젠가부터는 남편에게 직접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전화해서 물어보시는 게 아침 먹었냐, 저녁 먹었냐입니다.
회사에서 챙겨 먹는 점심은 별로 궁금하지 않으신 듯 했고 집에서 식사는 잘 챙겨 먹고 다니는 거냐 여부를 묻다 못해 언젠가부터는 메뉴가 뭐였는지 물어보시더라고요. 메뉴가 성에 안 차면 우리 아들 그거 먹고 힘이 나느냐 마느냐 하시면서 전화로 툴툴거리시는 게 옆에 있는 저한테 다 들리는 정도였습니다. 남편도 핸드폰 볼륨을 낮추면 되고 조금 제가 들어서 곤란한 내용이 오고 가면 방으로 들어가거나 하면 될 텐데 오히려 저 들으라는 듯이 전화를 꼭 제 옆에서 받았어요. 아주 모자가 둘이 속이 음흉한 건 똑같구나 싶었습니다. 아무튼 그러다가 언젠가부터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발걸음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거리가 있다 보니 매일같이 오지는 않으셨는데 토요일 점심이면 꼭 들르셨어요. 차라리 평일에 와주시면 싶었던 게 토요일 점심에 오시니 쉬는 날에 어디 좀 다녀오지도 못하겠더라고요. 나가자고 해도 남편은 어머니 오시는데 어딜 나가냐면서 집에 있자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래도 시어머니가 그냥 오시는 건 아니에요. 대중교통 타고 오시면서 양손에 장바구니 바리바리해서 꽉 차게 음식들 잔뜩 해서 가져오십니다. 저 먹으라고 해오시는 거였으면 정말 몸둘 바를 몰랐을 텐데 대놓고 아들 주려고 챙겨오신 게 티가 나요. 너는 아침 안 먹는다고 했지 하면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끓여온 죽이라든지 미역국 같은 건 딱 일주일치 남편 먹을 만큼만 준비해서 가져다 주시거든요. 저야 안 먹으면 그만인데 전날에 냉장고에 미리 옮겨놓고 아침에 전자레인지에 데우기만 하면 되게 해놨다고 굳이 저한테 설명을 해주시네요. 대답만 해드리고 어머님 가시면 남편한테 알아서 챙겨 먹으라고 말을 하니 이것 가지고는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편은 아니에요. 밑반찬 같은 것들이야 저도 솔직히 밥 먹을 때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챙겨오시는 게 무조건 남편을 위해 챙겨오는 거라고 단정짓기에는 무리가 있는 부분이 있지요. 아들 내외 먹으라고 매주마다 반찬 바리바리 싸들고 대중교통 타고 신혼집까지 날라주시는 시어머니가 또 어디 있겠어요? 감사한 마음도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해다 주시는 것들 전부 제 의사와는 상관없이 다 남편이 좋아하는 것들이긴 합니다. 같은 재료를 쓴 음식이라도 다 남편 입맛에 맞게 요리해주세요. 예를 들자면 저는 간장과 참기름에 은은하게 무친 무말랭이를 좋아하는데 남편이 고추 양념에 무친 걸 더 좋아하면 남편이 좋아하는 쪽으로 해다가 주시듯이 말입니다. 식성이 다르니까 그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밑반찬이 있으면 귀찮을 때는 즉석밥 데워서 반찬만 꺼내 먹어도 한 끼 뚝딱 하니까 해주시는 것만도 감지덕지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부터는 매번 그렇게 오실 때마다 제가 10만 원에서 20만 원씩 바로 그때그때마다 챙겨드렸어요. 어디 가서 당신이 살림 안 하는 며느리한테 반찬이고 다 해다 주는데 며느리는 시모를 빈손으로 집에 돌려보낸다, 그런 이야기 듣고 싶은 생각이 없었거든요. 물론 제가 와달라 부탁드린 적도 없고 반찬 해다 달라 부탁드린 적 한 번도 없지만 말이에요. 특히 매번 토요일에 오시는 것 때문에 솔직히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저도 불만이 많지만 이게 며느리 도리라고 생각했고 괜히 아무것도 안 해서 친정 부모님이 저 가정교육도 똑바로 못 시켰다, 이런 이야기 나오게 되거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게 만드는 것도 싫었어요. 또 제가 이렇게 어머님한테 잘하면 남편도 덩달아서 친정 부모님한테 잘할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남편이 친정 부모님한테 능글맞게 농담도 먼저 건네고 어려워하지 않고 잘하기는 했어요. 그런데 제가 시어머니한테 경제적으로 하듯이 남편이 나서서 해주는 부분은 따로 없었습니다. 가령 저희가 친정에 방문했을 때 친정어머니께서 남편한테 우리 사위 뭐 먹고 싶은 건 없는가? 하고 물어보시면 그날 외식 메뉴를 남편이 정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나서서 계산을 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보다 못해 제가 내기는 했는데 그렇게 안 했으면 아마 친정 부모님께서 계산을 하셨을 거예요. 남편은 한다는 말이 뭐 먹고 싶은지 먼저 물어보셨고 사주신다고 하셨으니 우리가 계산할 필요도 없는 거라고 아주 뻔뻔하게 나왔었습니다. 그래도 처가라고 어려워하지 않고 아버지 안마도 해드리고 하면서 싹싹하게 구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모습 보고 많이 참아왔어요. 그런데 이번 사건을 계기로 남편은 제가 자기 어머니한테 잘하는 걸 가지고선 제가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제가 어머님한테 잘하는 걸 당연하다고 여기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는 걸 보고 이혼까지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언젠가 어머님이 평일 저녁에 저희 집에 오신 적이 있어요. 별 이유는 아니었고 남편이 곶감을 좋아하는데 어디서 곶감이 들어왔다고 그거 몇 개 챙겨서 주러 오셨던 거였죠. 저는 먹지도 않는 과일이기도 하고 그날 저는 퇴근이 늦어서 집에 없었습니다. 퇴근하고 나니까 곶감은 다 먹고 없었어요. 좋아하는 과일도 아니기에 별로 서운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굳이 저를 보고 가야겠다고 기다리고 계셨다는 거예요. 저를 그렇게 보고 싶어 하실 분이 아니었는데 웬일로 그러시나 했어요. 인사를 드렸는데 반응도 뜨뜻미지근하시고 저도 어서 빨리 옷 갈아입고 쉬고 싶은데 어머님은 그냥 소파에 앉아서 TV만 멀뚱멀뚱 보시지 저를 기다리셨다는 분 치고는 너무 관심조차 주지 않으시더라고요.
저도 뭔가 싶어서 일단 옷 좀 갈아입고 오겠다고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저를 따라 들어오더니 평소에는 여우 같더니 오늘따라 왜 이렇게 눈치 없는 척을 하고 있냐고 하면서 어머님 용돈이 필요하시니까 온 거 아니겠냐고 돈을 내놓으라고 하더라고요. 주말에 반찬 같은 거 주고 가실 때야 무조건 제 건 아니지만 저도 받은 게 있으니 드리는 건데 이게 오실 때마다 드리다 보니 제가 무슨 돈 필요할 때 집에 들르시기만 하는 ATM 기계 정도로 생각하셨나 봐요. 지난 주말에 오셨을 때 드리지 않았느냐. 3일 만에 다시 오신 건데 돈을 왜 또 드려야 되냐고 남편한테 되물었습니다. 생활비 제외하고 나머지 돈은 반반 결혼했으니 각자 관리하기로 해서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용돈을 드리고 싶으면 네 돈으로 드리면 되지. 왜 나한테 주라고 하는 거냐고 한마디 했어요. 남편은 저한테 한다는 말이 시부모는 며느리가 챙겨야지 진짜 효도 아니겠냐고 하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지는 장인장모 얼마나 잘 챙긴다고 저렇게 말을 하고 있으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어서 저한테 그럴 게 아니라 자기 어머니한테 신용카드 하나 만들어주라는 겁니다. 어떻게 어머니가 용돈 필요하실 때마다 매번 여기로 돈 받으러 오시라고 할 수 없지 않냐고요. 제가 뭘 잘못 들었나 싶었습니다. 용돈을 드리라는 것도 어이가 없고 드릴 거면 네 돈으로 주라고 하고 있는 상황인데 한다는 말이 저보고 지금 시어머니 신용카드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하니 말이지요. 제가 매주 드리는 돈도 있는데 신용카드가 어디에 필요해서 만들어 드리라 하는 거냐 따졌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밖에서 저랑 남편 말을 듣고 있으셨는지 다투는 소리가 나니까 방문을 활짝 열고 들어오시더라고요. 오시고 싶을 때마다 맘대로 오시는 것도 모자라서 안방문까지 벌컥벌컥 열고 들어오시니 그때부터 점점 저는 기분이 나아질 일이 없었어요. 그런데 방문 열고 들어오셔가지고는 하신다는 말이 며느리가 할 일을 당신이 대신 해주고 있는데 그깟 돈이 아깝냐는 겁니다. 동네의 다른 집들 보면 다들 며느리들이 시어머니를 하늘같이 우러러본다면서 회사를 나가기는 커녕 시간 있을 때마다 시댁에 와서 집 청소며 빨래같이 집안일을 해주고 간다는 거예요. 당신이 그런 효도 받고 싶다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제가 바쁜 걸 아니까 남들 효도해주는 만큼 제가 경제적으로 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고 하시는 겁니다. 도대체 그런 며느리가 어디 있냐고 했어요. 차라리 저보다 용돈을 더 잘 주는 며느리가 있다면 믿겠는데 제 또래 여자들 중에 부르지도 않은 시댁에 매일같이 방문해서 스스로 식모 노릇하면서 사는 여자가 정말 세상에 있냐고 했죠. 지금 제가 드리고 있는 것도 결코 적은 돈 아니고 다른 집 며느리였으면 어머님 매주 주말마다 오시는 건커녕 집 근처에는 얼씬도 못하시고 저희가 찾아뵐 때 아니면 아들 얼굴 보기도 힘든 게 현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 시어머니는 노발대발하면서 지금 자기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말하고 싶은 거냐면서 시모가 며느리 본다고 이 밤늦은 시간까지 기다렸으면 가만히 돈 10만 원 찔러주면 되는 거지. 그깟 돈 좀 부린다고 유세를 부리냐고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시더라고요. 남편도 저한테 왜 그러니까 일을 크게 만드냐고 돈 조금만 드리면 끝날 일 아니냐고 하는데 어이가 다 없더라고요. 일 크게 만든 것도 그쪽이고 돈 조금 드리는 것도 지 돈 들였으면 되는 거 아니었나 싶었어요. 막말로 제가 씹고 뜯어볼 곶감 찌꺼기라도 있었으면 인사치레로 돈 3만 원 정도는 드렸을 텐데 가져온 건 며느리 없는 동안 지들이 다 처먹어놓고 오가느라 고생했으니 돈 내놓으라고 하는 게 날강도도 그렇게 돈을 뜯어가지는 않겠다 싶더라고요. 말 많아지고 시끄러워지는 것도 짜증나서 지갑에서 10만 원 꺼내서 드렸습니다. 시어머니는 결국 자기가 이겼다고 생각했는지 의기양양해서 그 돈 받자마자 정말 1분도 안 지나서 짐 싸들고 돌아가셨어요. 남편은 저한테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끝날 걸 질질 끌어가지고 서로 다 기분 상하고 마음 상하게 만드냐고 하면서 잔말 말고 신용카드 만들어서 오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달라는 돈을 쉽게 넘겨주기는 했지만 이 일을 더 이상 쉽게 넘길 생각은 없었습니다. 쉽게 넘겼다간 제 자신이 이 집의 며느리가 아니라 시어머니의 개인 지갑이 돼버린다고 선언하는 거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제가 제 몸을 스스로 지옥불에 던져버리면서까지 살아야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어머님한테 드릴 돈은 없고 너한테도 기대하는 거 없다고 이혼하자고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혼수해놓은 건 다 친가로 가져갈 거고 나머지 집에 들어간 돈은 알아서 보내달라고 했어요. 알아서 안 보내면 이혼 소송이든 뭐든 간에 내가 얼마 손해를 보던지 상관하지 않고 위자료까지 해서 어떻게든 너한테 큰 손실을 입히겠다 한마디 했습니다. 이혼하자는 말에 남편은 벌써부터 얼굴이 새하얗게 변해서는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더라고요. 엄마가 대중교통 타고 고생해서 온 모습을 보니 자식된 도리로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었다나요? 효도가 하고 싶으면 네 돈으로 하라고 왜 니네 엄마한테 효도할 때만 내 지갑을 네 지갑처럼 쓰려고 하는 거냐고 하니까 무작정 미안하다고 다음부터는 그러지 않겠다고 하더라고요. 내 돈으로 생색내면서 효도할 때부터 그 정도 각오가 없었던 거냐고 물으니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일단 제가 짐을 빼서 집을 나가고 싶었지만 피곤했던 관계로 그날은 그냥 집에서 하루를 더 보냈습니다. 자꾸 옆에 와서 사과하려고 들길래 서재에 입으라고 베개 들고 들어가서 문 잠궈놓고 잤네요. 다음 날 출근하고 나서 일하는데 회사에서도 계속 전화기에 불이 나도록 미안하다는 문자를 계속해서 보내더라고요. 간단하게 전부 다 무시해줬습니다.
가는 길에 근처 마트에 들러서 짐 싸가려고 여행 가방 하나를 사가지고 들어갔는데 집에 가니까 남편도 이미 퇴근해 있고 시어머니도 계시더라고요. 저한테 그동안 제가 그렇게 마음고생하는지 몰랐다고 사과하시면서 여태 제가 줬던 돈이라고 하면서 봉투를 내미시더라고요. 여태 제가 드린 돈은 맞는데 여태 쓴 건 빼고 현재 남은 돈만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봉투 안에 50만 원 조금 넘게 있었는데 이건 그냥 여태까지 제가 먹은 반찬값 할 테니까 필요 없다고 가지라고 했습니다. 어떻게든 이혼 못하게 하려고 저를 붙잡으시는데 왜 그러시냐고 물었어요. 제가 주는 돈이 필요해서 그런 거냐, 아니면 아들 뒷바라지 해줄 여자가 필요해서 그러시는 거냐고요. 저는 어머님 돈 필요할 때마다 돈 드리는 지갑 노릇도 하고 싶지 않고 남편 밥 때마다 밥 챙겨주면서 부엌대기로 살고 싶은 생각도 없다고. 그러면 어머님도 솔직히 제가 있거나 없거나 달라지는 거 없지 않냐고 했어요. 혹시나 아들 이혼남 만들기가 싫어서 그러시는 거냐 했더니 아무 말도 못 하시더라고요. 짐 싸고 있는 저한테 두 사람이 동시에 달려들어 사과하는데 솔직히 뭐라 하는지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다 싸고 나서 나가면서 남편은 이제 직접 엄마한테 효도할 수 있어서 좋겠다고 하고 어머님한테는 그 원하던 아들 뒷바라지 다시 해줄 수 있게 돼서 좋으시겠다고 나만 빠지면 되는 일이었는데 그것도 모르고 제가 괜히 결혼을 해가지고 이 사단을 만들었다고 둘이서 잘 먹고 잘 살라고 하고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그 이후로 오는 연락에 대해서는 다 무시하고 있어요. 합의이혼을 하려고 하는데 자꾸 사과받고 마음 바꾸라는 식으로 나오길래 얼마 전에 변호사까지 선임을 했습니다. 저도 수임료가 나가게 생겼으니 그동안은 그냥 이혼만 하려고 했는데 이제는 위자료까지 다 뜯어내려고 합니다. 저도 더 이상 밑지고 장사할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욕심은 끝이 없다더니 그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닌 것 같네요. 가만히 냅뒀으면 어련히 제가 며느리도리 다 하면서 적당히 효도받으시며 살았을 텐데 매주 찾아와서 수금해가는 것도 귀찮아서 신용카드를 만들어 오라니 욕심이 너무 과했지요. 비록 저도 이혼녀 딱지가 붙게 되긴 하겠지만 이런 상황을 질질 끌고 있어봤자 20대 후반에 이혼녀가 되느냐, 30살, 40살이 돼서 이혼녀가 되느냐, 결과는 다 똑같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제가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빨리 이혼을 해버린 게 잘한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결혼이 둘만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는 말이 참 맞는 말인 것 같네요. 솔직히 이번 일로 너무 질려서 한동안은 결혼 생각은 들지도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나중에 만약에 제가 다시 가정을 갖게 된다면 아내 때문에 가족까지 등질 필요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중간에서 다리 역할 잘해주는 그런 사람을 찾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